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음. 아직도 새해가 우리 마음에 남아있는데 복된 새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찬송 팔십팔 장, 예전 찬송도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 예배드려 나갑니다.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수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봉독해 올립니다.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clears throat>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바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먼저 설명하면서 우리와 예수와의 관계, 또 교회는 어떤 것이어야 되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다 설명하겠습니까만 오늘 특별히 우리 기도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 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가, 그걸 지금 바울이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벽을 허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화해의 역사를, 인간과 하나님과 화해뿐 아니라 인간과 인간과 사이에도 화해를 이루시는 그 예수님 은혜로 그 유대인과 이방인의 벽을 허물고 하나가 되게 하셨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되신 하나님은 민족적인 배타성을 가지고 어떤 한 민족만 특별히 사랑하는 분도 아니고 종교적인 배타성이나 인종적 차별 그런 걸 무너뜨리시는 온 우주 가운데 모든 민족 모든 백성을 한 가족으로 삼으신 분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미국에 이런데 아직도 인종차별적인 폭력도 난무하고 이런 것들이 뭐 그냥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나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악한 겁니다. 인종을 차별하는 거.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시란 거예요. 구약에서 인간들은 몸이 부정해지면 뭐 더러워지거나 이러면 하나님 앞에 절대로 나갈 수 없었지 않습니까? 정말 엄격하고 무서운 분이셨죠. 근데 바울이 발견한 하나님 그런 분 아니란 거예요.
원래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 정말 율법주의자였는데 복음을 알고 나니까 하나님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친절하심, 애정이 넘치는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다. 그걸 지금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셔야 됩니다만 뭐 삶에 중요하고 심각한 결정적인 순간에만 기도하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든 삶에 함께 하신다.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신다. 그래서 속사람, 특히 우리 속사람에 은혜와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이 속사람이 뭘까요? 그 사람이고 속사람이 있을 텐데 속사람 말 그대로 인간의 내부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영혼을 가리키거나 뭐 양심이나 이성 또는 의지를 갖고 활동하는 어떤 인간의 인격의 주체를 말하기도 합니다. 어, 그러나 이 속사람이라는 건 인간의 어떤 저속한 욕망이나 욕구와 대조되는 어, 이성적인 인간 뭐 이런 뜻뿐만이 아니고 성령에 의해서 새로운 삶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하늘의 도덕의 기준을, 하늘의 기준을 갖고 사는 사람, 그게 속사람입니다. 그 육체적이고 일시적이, 일시적이고 또 욕망적인 사람을 겉사람이라고 바울이 많이 말하는데 그것과 대조되는 거죠. 천국의 가치 기준으로 사는 사람, 우리 그런 속사람이다. 세상 사는 눈에 보기에 이 말씀대로 살고 자기를 죽이고 사랑으로 사는 성도들이 참 약하고 보잘것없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성도는 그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라 속사람으로 사는데 그 속사람은 더 영적인 강건함과 힘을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그걸 믿으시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담대하고도 강건한 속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고 우리 성도들 안에 거하시는가? 그걸 지금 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예수님 우리 마음에 계신데요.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와서 거하신다. 성령이 내주하신다. 성령. 성령이 성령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우리 안에 머문다는 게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 근데 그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가 함께 머무신다. 그게 우리에게 큰 복음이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믿음으로. 결국 믿음으로 주님이 우리 안에 머무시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이 영이 떠나면, 영과 육신이 분리되면 죽는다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살아있어도 영이 떠나면 죽은 거예요, 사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우리 몸은 살아있다고 할지 몰라도 영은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성령이 있어야 되는. 그처럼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머물러 계시지 않으면 그 삶을 주관하지 않고 그러면 참된 성도로 할 수도 없고 영적으로 죽은 거죠. 근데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신다고 십팔 절에 되어 있는가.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자, 먼저 주님이 우리를 어떤 얼마나 사랑하느냐. 요즘 우리 사랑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배우셨는데, 인간들이 파악할 수 없는 지식에 넘치는, 인간 지식의 한도에 넘치는 사랑, 그게 아가페 사랑이죠. 인간의 사랑을 초월하는 사랑. 그 사랑은 우리를 정말 풍요롭게 하고 넘치게 하는 사랑인 동시에 절대적인 헌신과 희생을 또 우리에게 요구해요. 그게 주님 사랑이에요. 내 너를 위해 몸부려 피 흘려 죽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 뭘 주느냐, 그걸 물으시는 게 사랑이라고. 우리도 그런 헌신이 있어야 된다. 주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보십시오. 그 너비는 얼마나 넓은지 전 세계 모든 인종, 모든 사람을 포함한다. 그 너비예요, 너비. 주님의 사랑. 그 길이는 십자가를 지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무궁한 긍휼하심 사랑. 그 엄청 길다는 거예요. 그 길이. 그 깊이는 얼마나 깊이 내려갔느냐 하면 무덤에까지 내려가셨다. 우리 사도신경에 원래 그 본문이 있습니다. 음부에까지 내려가셨다. 죽으시고 무덤에 내려간 자와 같은 그런 고통과 고난을 담당하실 정도로 엄청난 깊이의 사랑을 하셨다. 그 높이는 얼마나 높이 계시냐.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 한 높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우리 위해서 사역하시는 그런 정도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정말 무한의 끝이 없는 넓이와 깊이를 사랑하죠. 그 사랑 밖에 있는 어떤 인간이나 또 그 사랑에 미치지 못하는 장소, 이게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없어요. 다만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느냐 거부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또 한 해를 믿음대로 산다고 노력하는데도 마음도 약해지고 환경은 어렵고 또 뜻하지 못한 위기를 겪기도 하면 약해집니다. 약해져요. 우리가 참 무력해지죠. 그래도 우리를 사랑으로 붙드시는 그 주님의 은혜로 또 한 해를 살아가는 겁니다. 그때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 또 때를 따라 주시는 새 힘을 공급받아 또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고 <coughs> 동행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바울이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지금 큰 찬양을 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찬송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하실 분이다. 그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분이세요. 우리 기도나 우리 생각 그 너머에 계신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어떤 생각이나 요구나 이론이나 사고 안에 머물러 계시거나 제약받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 너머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우리 안에 다 들어오시겠어요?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다 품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풍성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자기 백성들 가운데 거하는 분이시다. 여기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신다. 능히 하실 이에게. 때문에 우리 성도들의 나약함과 부족함이, 우리가 부족하고 나약하다고 하나님은 부족하고 나약하다. 하나님 한계를 생각하면 잘못된 거죠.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세요. 위대하고 풍요로운 분이시다. 그래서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뿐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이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죠. 결국 우리 교회 안에서 결국 영광 받아야 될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 우리 안에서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면 그걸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된다, 우리 삶에. 그래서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아멘으로 끝을 맺겠습니다. 아멘. 뭐 아멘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게 번역이 뭐 안 돼서 영어 성경이나 외부 되게 대부분 성경들이 아멘은 다른 말로 다 번역하면서 이건 그냥 헬라 원문을 그냥 썼어요. 진실로 그렇습니다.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이 말은 모세가 율법을 선포할 때 또 하나님 영광을 찬양할 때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했단 말이에요. 사실 아멘을 가장 많이 쓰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말씀에 아멘이라는 말이 아주 많이 나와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또는 진실로 진실로 두 번을 사용한 적인데 그게 다 아멘 아멘입니다. 거기서는 아멘을 안 쓰고 진실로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그 아멘이 그런 뜻이다. 결국은 <coughs> 이 하나님의 모든 계획과 또 작정과 경륜의 그 마침표는 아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성된다는 것. 예수님 우리 삶의 아멘인 거죠. 정말 그렇게 될 줄 믿는다는 그걸 믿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기도가 하나님 앞에 그대로 예수님 마음처럼 상달되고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 기도 잘해야 되겠죠. 인간의 욕망만 자꾸 늘어나놓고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기도하는 것처럼 기도합니다. 그러면 안 된다고요. 우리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 뜻은 내가 인간이 비록 기도하지만 예수님이 이 기도를 하신 것처럼 하나님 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렇게 되기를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오늘 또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모든 삶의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참으로 여러분 삶에 아멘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승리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의 그 넓이와 깊이와 높이와 그 모든 말로 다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식을 초월하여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우리가 또 용기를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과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허락해 주셨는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 새해를 통하여 하나님이 또 영광을 받으시고 그를 통해 우리 기도가 아멘으로 응답되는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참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주님과 더불어 믿음의 삶을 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로서 승리하기를 아멘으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지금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 위해, 특별히 지금도 새해가 되어도 투병 중인 또 성도님들과 힘겹고 어려운 상황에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코로나도 또 확산되고 있다 그러고 감기 환자도 많, 많다는데 건강에 주의하시고 어, 여러분 모두 행복하십시오. 여러분 모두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